묵상기도 드림으로 새벽 기도회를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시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내려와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찬송 369장 찬송입니다. 369장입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리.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지옥 걱정 모든 괴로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원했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리하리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자 누군가? 비나처럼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이 시간 우리 한마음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우리들의 믿음을 위해서 또 우리의 가정과 가족과 자녀들, 주님의 몸된 교회 함께 신앙생활하는 믿음의 권속들, 몸이 아프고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계신 분들, 그 밖에 기도 제목을 가지고 이 시간 우리 한마음에서 간절하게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의 마음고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난 아버지 하나님 밤에도 저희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잠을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품 안에서도 안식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하나님 기회제에 오늘도 귀한 생명과 삶을 허락해 주시고 귀한 하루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도 제 생명과 삶의 주인은 오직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 아버지 한 분밖에 계시지 않음을 고백합니다. 나의 왕이 되시고 나의 주님이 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버지 하나님 저의 모든 것을 주장하여 주시고 움직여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오직 하나님 아버지께만 영광이 이루어지고 하나님 아버지만 더럽게 드리고 하나님 아버지만을 충성케 드리고 하나님 아버지만을 기쁘시게 드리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만을 이루어드릴 수 있는 삶이 우리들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저에게 더욱더 하나님 아버지만을 온전히 바라보고 의지할 수 있는 귀한 믿음을 허락해 주시옵시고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아버지만을 아버지 향해서 아버지 하나님 담대하게 힘있게 하나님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게 기뻐하시는 올바른 믿음의 삶이 저의 삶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주여 역사하여 주시고 함께해 주시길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성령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더욱더 하나님 아버지의 아버지 은혜 가운데 뜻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의 살아계심을 아버지 하나님 힘입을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에게 맡겨주신 맡은 직분과 사명과 역할을 충실하게 잘 감당해 드릴 수 있는 저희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염한 인생의 삶을 잘 헤쳐나가며 이겨나가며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아버지 이루어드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의 어려운 인간의 강건함으로 입혀주시고 저를 온전치 못하고 아프고 힘든 몸과 마음 회복시켜 주시고 저희 가정과 가족과 자녀들과 저희와 관계된 모든 부분들 가운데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영광이 되고 저에게 큰 기쁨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가 굳건하게 서서 하나님 맡겨주신 막중한 직분과 사명과 역할들을 잘 아버지 감당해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역사하시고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몸된 교회가 더욱더 하나님의 손에 붙어 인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자비로우신 손길로 이끌어 주시고 우리 모든 믿음의 권속이 탁월한 믿음 삶이 되고 진실한 믿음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진정으로 하나님 아버지를 섬기고 하나님 아버지를 위해서 살아드릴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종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붙잡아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여, 하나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여, 하나님 아버지, 몸이 아프고 고통받는 가운데 계신 분들을 회복시켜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끌 수 있는 어려운 가운데서도 하나님 은혜가 의지하시고 도와주시고 하나님 주님 이날이 무릎 아버지 모든 성도 가운데 함께 해주셔서 함께 해주시고 도와주시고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찾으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요한계시록 2장입니다. 요한계시록 2장 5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5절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아멘. 5절 이 말씀은 4절 말씀하고 연결이 되죠. 4절 말씀에 보시게 되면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에베소 교회와 성도들에게 책망할 것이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 그 책망할 것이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가 하면은 처음 사랑을 버렸다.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다 라고 하는 그 사실을 책망을 하고 있습니다. 너의 처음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사랑이라고 말씀드렸는가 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진실되게 섬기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온전히 헌신하고 충성하고 자신의 모든 것을 다해서 예수 그리스도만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그러한 사랑을 처음 사랑이라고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게 되고요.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처음에는 바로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러한 뜨거운 그러한 처음 사랑을 가지고 정말 예수님만을 위해서 살아드리고 또 예수님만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됐는데, 이 처음 사랑을 계속해서 가지고 정말 계속해서 하나님 맡겨주신 그러한 막중한 직분과 사명의 역할들을 감당해 나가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중간에 이러한 이 처음 사랑을, 예수님에 대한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습니다. 잃어버렸고 예수님의 처음 사랑이 없는 그러한 상태에서 지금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처음 사랑을 잃어버린 가운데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것은 마치 무엇과도 같은가 하면은 허수아비와 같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허수아비라고 하는 것은 사람의 모양을 가지고 있지만 생명이 없기 때문에 죽어있는 그러한 존재가 바로 허수아비입니다. 그러니까 이 에베소 교회와 에베소 교회 성도들도 교회의 모양을 가지고 있고 또 성도의 모양을 가지고 하나님 아버지를 섬긴다라고 그렇게 흉내를 내고 있긴 하지만 가장 중요한 교회의 생명이 되고 우리 성도들의 생명이 되어지는 그 예수님의 그 처음 사랑, 예수님의 뜨거운 사랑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건 마치 죽어있는 허수아비처럼 죽어있는 교회가 될 수밖에 없게 되고 죽어있는 성도들이 될 수밖에 없게 되고 죽어있는 교회와 죽어있는 성도들은 하나님 아버지를 기쁘시게 해드릴 수 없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아프게 해드리는 그런 잘못된 교회와 잘못된 성도들이 될 수밖에 없게 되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께서는 바로 그 부분에 대해서 무섭게 지금 책망을 하시고 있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든 간에 우리 주님의 몸된 교회와 또 우리 하나님 섬기는 성도들에게서 가장 중요한 그 부분은 예수님에 대한 처음 사랑을 우리가 계속해서 가지고 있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한 그러한 부분이 되어지는데, 근데 안타깝게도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처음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고 예수님을 믿는 삶을 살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렇지 못하는, 처음 사랑을 잃어버리는 그런 일들이 생겨날 수밖에 없게 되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안타까운 일들이 생겨나게 될 때 그 안타까운 상태로 그냥 그대로 있게 되어진다면, 그러면 어떤 그러한 결과들이 생겨날 수밖에 없게 되는가 하면, 그 예수님의 처음 사랑이 없는 상태에서 계속되다 보면 계속해서 죽은 교회, 죽은 성도들이 될 수밖에 없게 되고, 이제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무서운 그러한 거짓된 교회, 거짓된 성도라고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불행한 결과가 생겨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록 잘못된 그러한 부분이 있어서 예수님에 대한 처음 사랑을 잃어버리는 그런 일들이 있을지라도 그 부분이 얼마나 위험스러운 그런 일이 되어진다고 하는 것을 밝히 깨달아 알고 그 잘못된 부분을 올바르게 고칠 수 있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5절 말씀에서 지금 5절 말씀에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디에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어디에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라 라고 하는 것은 어디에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는가 하는 것을 생각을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왜 지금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런 말씀을 지금 하고 계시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에 대한 처음 사랑을 잃어버리는 그 부분이 아무런 이유가 없이 예수님에 대한 처음 사랑을 잃어버린 것이 아니라 분명히 이유가 있다는 것이죠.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 이유에 대해서 생각을 하라는 거죠. 왜 그 이유에 대해서 생각을 하라고 말씀하고 있는가 하면 그 이유를 알아야지만이 우리가 고칠 수가 있게 되니까 그 이유가 무엇인지를 가만히 생각을 해보라는 거죠.
그렇게 어디서 떨어진지를 생각을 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어떤 부분이 필요한가 하면은, 이전에 예수 그리스도를 뜨겁게 사랑하면서 믿음의 삶을 살아갔던 그 모습하고 예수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러한 처음 사랑을 잃어버리고 지금 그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그 모습하고를 비교를 해봐야 한다는 거죠. 비교를 해봐야 된다. 예수 그리스도를 뜨겁게 사랑했을 때 나는 과연 얼마나 어떠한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갔는가. 지금 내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을 지금 식어지고 잃어버렸는데, 이게 식어지고 잃어버렸을 때 지금 나의 믿음의 상태는 어떠한가 하는 것들을 우리가 비교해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뜨겁게 사랑할 때의 그 신앙의 모습은 어떤 그러한 삶이라고 그렇게 우리가 말할 수 있는가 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뜨겁게 사랑하게 될 때는 정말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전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온 몸과 마음을 다해서 예수 그리스도만을 위해서 헌신하고 충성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라면 어떤 고난과 고통과 아픔도 기쁨으로 감당해 나가며 이겨나가며, 또 우리가 어떤 그런 가운데 있을지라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 주신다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늘 감사하면서 정말 우리 예수 그리스도에게 영광 올려드리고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지켜나가려고 하는, 또 예수 그리스도가 맡겨주신 사명의 역할을 끝까지 잘 감당해 나가려고 하는 그런 자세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처음 사랑이 불일듯 일어날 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처음 사랑이 우리의 마음속에 강하게 임하게 될 때는 그런 현상이 생겨나잖아요. 그런 현상이 생겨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럴 때는 예수 그리스도의 처음 사랑이 있을 때는 정말 우리가 어떤 상황이 있든지 간에 관계없이 가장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거죠. 무엇으로 인해서요? 예수님으로 인해서 가장 행복하고 가장 기쁘고 가장 우리가 평안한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러한 처음 사랑이 식어지게 되고 잃어버리게끔 되어졌을 때 우리의 믿음의 상태는 어떤 그러한 상태가 되어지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처음 사랑이 활활 불타올 때 그 신앙의 모습하고 정반대되는 그런 모습을 가지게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 아버지를 섬기는 것이 기쁨이 되어지는 게 아니라 그것이 부담이 되는 거죠. 그리고 그것이 싫증이 납니다. 그리고 또 조금만 힘들고 어려운 그런 가운데 처할지라도 하나님 아버지를 원망하는 거죠. 또 불평하게끔 되어지고 또 하나님 아버지께 맡기신 사명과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 싫어지는 거죠. 그리고 하지 않으려고 하고 점점 점점 게으르게 되어지는 거죠. 점점 점점 게을러져 가지고 정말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또 하나님 맡겨주신 그러한 신앙의 삶을 살아가는 그 부분이 이제 점점 점점 게을러져서 제대로 그러한 일들을 하지 못하는 그런 일들이 생겨나게 돼요. 그 밖에도 여러 가지 좋지 않는 현상들이 생겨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러한 부분들을 비교해 보게 된다고 한다면 우리는 우리 예수에 대한 믿음이 어떻게 해서 잃어버렸는가 하는 것들에 대한 그 이유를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는 거죠. 이유를 찾아보게 되면 반드시 거기에는 이유가 있죠. 여러 가지 이유가 많은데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이유는 우리의 마음이 온전하게 하나님과 예수님에게 드려지지 않고 하나님과 예수님이 아닌 그런 잘못되어진 것, 세상적인 것, 육신적인 것, 물질적인 것들에 우리의 마음이 향해져 있는 것, 그리고 하나님을 진정으로 우리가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잘못된 것들을 더 사랑하게끔 되어지는 그런 부분들, 그 밖에도 또한 하나님께서 원치 않는 제약된 그런 삶을 살게 되어질 때, 그때 그 제약된 것들이 우리의 마음을 완악하게 만들고 무디게 만들어가지고 그 예수님에 대한 그런 사랑이 식어지게 만들고 또 잃어버리게끔 만드는 그런 일들. 그러니까 그러한 이유들이 지금 얼마든지 우리가 찾아볼 수 있잖아요. 그러한 이유들을 우리가 찾게 되어지고 또 생각을 하게 되고, 그래서 그런 이유들을 우리가 깨달아 알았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여기에 보시게 되면 회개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회개하라. 우리의 그러한 잘못된 그런 이유로 인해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런 처음 사랑을 계속 가지지 못하고 잃어버리게 되어지는 그 부분에 대해서 철저하게 하나님 아버지 앞에 회개하라고 하는 것이죠. 회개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그 잘못과 제약된 것을 그대로 자복하고 하나님 아버지의 그러한 긍휼하심을 간절하게 힘입어서 우리의 그 잘못된 것들을 고쳐주셔서 올바른 그런 상태가 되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달라고 간절하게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구하는 것이 바로 회개가 되어지고, 그러한 회개를 통해서 지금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처음 행위를 가지라. 처음 행위를 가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잃어버렸던 예수님에 대한 그런 처음 그 사랑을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서 다시 회복하는 거죠. 다시 예수님에 대한 처음 가졌던 뜨거운 사랑을 다시 회복해서 다시 예수님에 대한 뜨거운 사랑이 불타오를 수 있게끔 만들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라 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만일 그러하지 아니한다고 한다면 어떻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까? 만일 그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한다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내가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이 말씀은 굉장히 무서운 말씀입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러한 회개하지 아니하고 계속해서 예수님에 대한 처음 사랑을 잃어버리고, 그리고 하나님 예수님이 원치 아니하는 잘못되고 죄악된 삶을 살아가게 될 때는 그 사람에 대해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외면해 버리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 버리시겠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와의 관계를 단절을 시켜버리시겠다. 또 우리에게 주신 은혜와 복을 더 이상 베풀어 주지 않는 거, 더 이상 우리들을 사용하시지 않는다 라고 하는 아주 무서운 그런 말씀이 바로 이 내가 가서 네 촛대를 옮기리라 하는 이 말 속에 포함되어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러한 무서운 그런 일들이 생겨나지 않기 위해서는 어떠한 부분이 중요한 거죠. 우리 예수님 말씀처럼 우리가 비록 처음 예수님에 대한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다고 할지라도 지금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해서 잃어버리는가를 잘 생각해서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가서 회개하고 다시 잃어버렸던 처음 사랑을 회복해서 그 예수님의 그 처음 사랑을 가지고 다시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올바른 믿음의 삶을 살아들일 수 있는 부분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오늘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면서요, 우리 예수님에 대한 그런 처음 사랑을 우리가 다시 우리 마음속에 뜨겁게 할랄 불타오르도록 해서 정말 예수님께서 기뻐하시고 올바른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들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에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에 대한 처음 그런 사랑, 처음 아버지 뜨거운 사랑을 우리가 늘 가지고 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부족함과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 나약함 때문에 그 아버지 하나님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아버지 하나님 그 잃어버린 채로 있는 것이 아니고 어디에서 그러한 아버지 안타까운 일들이 생겨났는가 하는 이유를 우리가 깊이 생각하고 그 이유를 우리가 깨달아 알아서 하나님 아버지 앞 철저하게 회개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다시 잃어버렸던 예수님에 대한 처음 사랑을 회복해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올바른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오늘도 귀한 하루의 삶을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옵소서. 지켜주시길 원합니다. 보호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날개 아래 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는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